마음이 시끄러울수록 잠시 멈추는 게 필요합니다. 명상은 눈을 감고 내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고통은 마음에서 시작된다. 가장 쉬운 명상은 호흡입니다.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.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가라앉기 시작합니다. 명상은 특별한 장소가 필요 없습니다. 앉을 수 있다면 어디서든 가능합니다. 단 5분. 그 시간은 당신을 다시 편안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내면의 평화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조용히 숨을 쉬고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세요.